내가 이렇게 항상 자축인 내가 해석하는 건 그래. 모든 것을 천천히 하라, 서두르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잘해 내가 자축은. 근데 내가 뭐든지 서두르지 마라, 내 인생의 스피드대로 뭐를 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자축은 고요한데 선생님들은 애가 눈 떠보니까 어느 정도 20살이 됐고 30살이 됐어. 애가 이렇게 빨라. 나는 애를 갖다가 갓난애기 시절을 갖다 키우고 있는데 애가 벌써 10살이 됐어. 이렇게 크는 속도에 못 따라간다는 뜻이야. 지금 이렇게 비교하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클 때 나는 애가 아직 큰다고 생각이 안 들어, 내 마음속에서는. 근데 컸잖아. 그럼 어떻게 대해야 되는 방법을 몰라. 난감해, 난감해. 근데 난감할 때 내가 어찌할 수 없이 이렇게 처세하는 방법론으로 다 내가 대하는 태도는 다 내 거짓을 내보인 것 같아서 내가 참 이렇게 더러운 쓰레기 같은 인간처럼 느껴. 자기 자신을. 자축은 그 정도로 자기가 쓰레기라고 생각, 그걸 쓰레기라고 생각하고 나 못됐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선생님들이 생각하는 그 못됨이 아니야. 응? 그러니까 내가 마음에 없는 것도 그냥 어쩔 수 없이 그 상황에 한 행동들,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느리다라고 하는 표현인데 내가 여기 아주 억센트를 넣어서 비유를 했는데, 세상은 빠르게 가. 빠르게 가는데 어물 또 어떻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일 때 자기는 자의식을 갖지 않는, 내가 거기에 의식을 개입시키지 않은 내 행동은 다 거짓된 행동, 잘못된 행동, 나 못된 데가 있다고 이렇게 자처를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순박해. 12지지에서 봤을 때는 순박한 행동이거든. 속도를 못 맞추, 궁극적인 죄는 속도, 죄도 아니야. 자기 인생의 스피드는 자기 스피드를 하면 되는데 그걸 너무 빨리 커주면은, 그리고 눈 뜨면 저녁이잖아. 눈 뜨면 저녁이잖아. 아침에 눈 떴다면 저녁이요. 이게 자축은. 그래서 선생님들이 하루 종일 그렇게 뭐 좀 하나 하고 그러면 저녁 쉬딱 되는데, 야, 뭐가 이렇게 선생님들은 하절생이 오전 시간, 오후 시간, 저녁 시간을 세 타임을 뛰지 않으면 인생이 참 이렇게 헛된 시간을 보낸 것 같은데, 자월생이라는 자체나 축월생은 뭔가 이렇게 하나도 자기가 틀림이 없는 그런 삶을 갖다 살려고 하는데, 그 틀려졌다는 것은 스스로가 용납이 안 돼. 뭔가 틀릴까 틀릴까 조심스럽게, 선생님 조심스럽게, 매사에 조심스럽게 이렇게 살려고 하는 것이 자축이지. 이게 글자가 어떤 글자를 통해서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자축이라는 것은 그게 본질이더라고. 근데 지금 선생님 같은 경우 요거에서 지금 해자라고 하는 기준은 내가 지르는 거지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해자는 또 그건 아니야. 또 반대로. 그럼 선생님들이 여기서 또 동지를 또 기점으로 또 12월 또 23일을 또 정확히 또 나누려고 해. 아, 제발 좀 그렇게 하지 마. 그냥 해자. 자축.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렇게 봐봐요. 오미 같은 경우는 경망스럽다고 그래요. 오미가 경망스러운 건 자축이 생각하니 경망스러운 거지. 얼마나큼 신중하겠어요. 틀리는 것을. 틀리지 않으려고. 선생님들이 이게 자월생이라는 자체나 축월생의 스피드를 리셋을 시키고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리셋을 시키고 다시 시작하는데 정말 틀리지 않는 선택과 틀리지 않는 길을 가고자 하는 그런 그 감각이 진짜 틀리지 않아야 되는데 틀리지 않는데 이게 신중한 거고 천천히 해요. 근데 그걸 알지 못하는 사이 시간은 가는데 해야 되잖아요. 묘월생이나 이렇게 진월생이면 어느 순간에 일을 저질렀어요. 이미 여기 어느 순간에 일이 저질러져 있어. 내 생각은 안 그런데 몸이 벌써 반응을 해서 손이 이만큼 가 있어. 이게 묘진이야. 자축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는 내 생각이 내 몸을 일으키는 거예요. 자축은 내 생각이 내 몸을 일으키는데 모든 게 내키지가 않아. 기본적으로 모든 게 내키지가 않아. 근데 내켜진다는 것은 납득이 되는 것에 대해서 동기를 감응할 수 있는 건데 모든 것이 감응이 안 된다는 뜻이야. 우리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자식 얘기를 갖다 할 때 자식하고 감응이 안 돼. 감응이. 이게 도대체 뭐 하는 시츄에이션이야? 감응 안 됨. 이게 모른다는 얘기야. 감응 안 됨. 남편은 어떻게 돼야지 감응 안 됨. 자식은 어떻게 해야 되지? 감응 안 됨이야. 근데 선생님들은 다 자기만의 방법대로 감응한다 그러죠. 감응. 감응을 자기 방식대로 감응을 한 거지. 자축은 저게 못 가, 저게 못 가. 자, 어제하고 오늘하고 연결됐을 때 자축은 늘 새롭게 리셋해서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분명히 10년, 20년을 살았는데 그 살아온 날을 갖다 다 리셋시키고 오늘 다시 처음 만난 것처럼 대하면 어떻게 할 거야. 그게 자축인데. 그래서 저 선생님들하고 나같이 늘 처음처럼 술 한 잔 마시는 느낌이야. 그게 자축이라고. 사월생은 한 개도 안 친한데 뭐 마치 전생부터 인연이 있는 것처럼 나하고 친한 척을 하는 거 이렇게 하는 게 사월생이라고. 그냥 그일 뿐이야. 그냥 그렇게 뭔가 그렇게 살아. 그렇게 기준이 잡혀져 있고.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이렇게 이런 월령 공부라는 게 해자 같은 경우 해자가 있는 팔자가 해자월에 갑을목이 있는 사람한테 한 사람한테 아우 나 49재 해주면 좋겠다 이렇게 했으면 이거 꼭 들어줘. 뒷정리 잘 하시는 분이 해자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이 이렇게 이별할 때 당신하고 나는 이렇게 꼭 뭐 좀 하고 싶었다라는 거 있잖아. 이별하고도 해. 해자는. 당신하고 나하고 경포대에 꼭 한번 가보고 싶었다라면 남편 죽어도 혼자서 <laughs> 경포대 가서 당신하고 같이 온 거야? 이게 같이 온 거야? 이 짓을 하고 앉아있어. <laughs> 이게 이 제정신이야? <laughs> 선생님들 기준에 생각하면 다 제정신이 아니지만 이게 우리들의 자화상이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는. 그게 그래서 해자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마치 뭔 얘기를 한 번 하면 허투루 듣지 않아. 그걸 다 이렇게 원 들어줘, 원을 들어줘요. 그런 것들이지. 원 들어주는 거예요. 못할 게 뭐 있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자축이라고 하는 자체에 어떤 정말 천천히 가는 거고, 해자라는 것 자체도 천천히 가는 게 아니라 갈무리하는 것, 정리하는 것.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렇게 천도하는 거, 영혼 달래주는 것, 진흥굿하는 것, 이런 것들 잘 하시는 분들이 다 이게 해자예요. 해자의 갑이요. 영혼 달래주는 사람이 잘하는 게. 그래서 그런 글자만 있으면 그런 걸 갖다 다 달래주려고 그렇게 하지. 선생님들이 이렇게 노래하다라든가 음악이라는 개념을 갖다 얘기할 때, 노래하다는 음악이라는 개념은 이렇게 시간적인 예술이지만 모든 것이 지나간 것을 정리하는 개념이에요. 음악이라는 개념은. 그래서 이 음악이라는 것은 선생님들이 동기 감흥하려면 충분히 과거 속에 내가 잔재된 그 꺼리가 있어야지 그 음악을 들었을 때 와, 저거 나한테 딱 맞는 음악이야 이렇게 들려져요. 그래서 해자라고 하는 자체에서의 그 금생수라든가 해자라고 하는 거에서의 수생목이라는 것은 그렇지, 그런 식으로다가 마치 감흥하려고 하는 것, 이 감흥을 하려고 하는 것이고 자기 멋대로 감흥할 공산이 상당히 높아. 이게 해자의 감흥이에요. 자축월의 팔자가 뭐 수생목이 됐든 금생수가 됐든 어떤 거 상관없이 자축월이라는 것은 일단 동기감흥 안 됨, 몰라. 몰라 해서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몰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답답해. 내가 선생님들한테 자축은 답답해. 그래서 벙어리 냉가슴이라고 하는 것을 얘기를 자꾸만 하는 것이 이게 답답해. 모르니까. 근데 실제 모르는 게 부끄러운 게 하나도 아니라 몰라. 리셋된 거예요. 그래서 뭐든 다시 시작하고 다시 해서 뭐가 하나씩 차곡차곡 쌓아가려고 하는 게 그게 자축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세상 속에서 역할하는 건 거기까지 역할이고 더 이상을 역할을 원한 게 아니에요. 거기까지예요. 그래서 월령이라는 자체가 주는 어떤 이걸 이렇게 좀 다뤄보면 이런 순수한 기질, 이게 내가 이걸 내가 항상 얘기해, 순수하다, 순수하다 이렇게 항상 얘기를 하는 게 먹은 마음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십이지지라고 하는 데서는 다 자기만의 꿍꿍이와 먹은 마음이 있어. 근데 자축은 먹은 마음 없어. 그냥 제로야. 오. 그러니까 이제 이게 가장 순수하다라고 얘기하는 거지. 기대감이 <laughs> 없었으니까. 근데 사람들이 관계 속에서는 다 이렇게 기대감이라는 게 있거든. 그래서 기대감 속에서 힘들어하는 것을 선생님들이 감응하고 느끼는 것을 최고 잘 느끼는 게 묘진사오예요. 혼자서 기대하고 혼자 실망하고 혼자 기대하고 혼자 실망하고 맨날 왔다 갔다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 사람이. 근데 그 자축월생이 옆에서 지켜보면 영문을 모르겠네, 영문을 모르겠네.
이러고 사는 거예요, 서로가. <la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서로가 영원히 맞지 않는 사이클 속에서 <laughs> 외계인하고 같이 사는 거거든. 이 외계인하고.
서로 외계인.
서로 외계인이지. 여튼 이렇게 월령에 대한 공부를 갖다 좀 하다 보니까 이렇게 차별이 있는 것, 이 점하고 딱 싶으면 한번 툭 던져갖고 말하면 또, 아, 이렇게 중요한 거구나, 이렇게 중요한 거구나. 그게 자기 태생의 근본이에요. 근데 그게 근본이에요. 그게 한번 자축월생이 아무리 12지지를 돌아도 결국은 자축월생은 자축월생이에요. 예. 그게 바뀌는 게 아니에요.